모세가 이제 하나님 앞에 다시금 애타는 마음으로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젖과 꿀 흐르는 땅으로 가라고 해놓고 하나님은 안 가신다고 하시니까 안 됩니다. 주님 길을 보여주시고 주의 백성으로 여겨달라고 다시 기도하는 게 이제 십이 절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후반부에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난, 나는 이름으로도 너를 알고 너도 내 앞에 은총을 입었다 하셨사온즉 십삼 절 원컨대 주의 길을 내게 보이시옵소서. 내게 주를 알리시고 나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은총, 헤세드, 하나님의 그 일방적인 사랑, 불쌍히 여기는 사랑, 하나님의 그 은총을 입게 하시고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겨 주옵소서. 여김의 축복이 있잖아요. 신통찮은데 그렇지도 않은데 여긴다. 자기보다 남을 낫게 여기라. 고난당할 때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여기, 여기에다 주의 백성으로, 백성스럽지 못하지만, 주님의 자녀답지 못하지만은 주님 백성으로 여겨주세요. 이런 기도를 계속하는 거예요. 모세의 그 기도, 뭐 히스기야의 기도, 다윗의 기도, 느헤미야의 기도. 기도의 사람들의 특징은 히스기야 보고 너 반드시 죽는다. 짐 빼라. 너 죽는다. 반드시 죽는다 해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면벽하고 하나님만 상대하고 계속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십오 년을 더 살려주시는 거잖아요. 포기하지 않는 기도, 모세의 애통하는 기도. 하나님 의인 말씀이냐. 왜 우리만 보내고 하나님 안 가시냐. 안 됩니다. 주의 길을 보내주세요. 은총을 베풀어 주세요. 주의 백성으로 여겨주세요. 계속해서 기도하니까 십사 절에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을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직접 간다. 내가 친히 간다. 굉장한 약속이잖아요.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주님이 직접 가신다 해놓고 갑자기 쉬게 하리라가 왜 나올까요?
하나님 없이 이스라엘 백성들만 가봤자 이건 헛방이고 생고생만 하는 거니까 주님이 함께 가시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부담을 주시고 명령을 주실 때는 그걸 지킬 수 있는 건강도 시간도 물질도 함께 주시기 때문에 내가 너희와 친히 가리라, 그 어떤 동행의 약속 자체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답이고 솔루션이고 이게 평화가 오는 거예요. 이제 이때부터는 다리 뻗고 마음 편하게 잘 수 있는 거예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수님 앞에 나가면 해답이 되고 해결이 되고 평강, 평강이 온다는 거예요. 그때부터 다리 뻗고 잠을 잘 수가 있다는 거예요. 쉼을 주신다. 안식을 주신다. 십오 절에 모세가 또 기도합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리라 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보내지 마세요. 모세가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뭐 올라가나 내려가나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임마누엘 동행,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게 구약 성경의 최고의 축복이고 특권이고 영광이에요. 여호수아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솔로몬에게도 그렇더라고요. 솔로몬에게도 두려워 말라, 무서워 말라. 주님의 명령을 다 지키라. 반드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게 최고의 스폰서고, 이건 최고의 경호고, 최고의 사랑이고 축복이다. 하나님 함께 하시지 않으려면 뭐 우리가 올라가고 내려가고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여기에 그만큼 다시금 하나님의 그 함께 주실 것을 또 거듭 기도하는 그런 모세의 모습이고, 또 하나님께서는 내가 직접 간다, 친히 간다, 내가 너희들에게 안식을 평강을 주겠다 확답을 하시면서 그 금송아지를 통한 하나님과 동급으로 나온 거는 금송아지밖에 없는 거예요. 금, 물질, 물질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그 금송아지 때문에 하나님 앞에 우상숭배했던, 우상숭배가 뭐라고요? 하나님보다 사랑의 파트너를 교체를 해버린, 사랑의 배신이 된 이것을, 이 죄를, 이 사랑의 죄를 인하여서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이 됐잖아요. 하나님과 내가 너희들하고 함께 안 하겠다. 단절이 된. 이게, 이게 저주거든요. 엘리 시대에 이가봇 영광을 거두어 가겠다. 다윗이 범죄했을 때 다윗이 계속 힘써서 기도한 게 성신을 내게서 거두지 마옵소서. 하나님 성신을 거두어 가시면 끝장나니까요.
영광을 거두신다. 촛대를 옮기신다. 면류관을 빼앗아 가신다. 장자권을 뺏어 가시면 끝장이니까. 그것을 여기에 금송아지 우상숭배 때문에 단절이 되었던 하나님 관계가 회복이 됐다는 거예요. 여기서 하나님 직접 가시겠다. 너희들에게 이제 비로소 단잠을 주겠다. 안식을, 평화를 주겠다. 관계가 회복되는 게 모세의 중보 기도를 통해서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십육 절. 십육 절 말씀이 아주 좋아요. 보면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 은총 입은 줄을 무엇으로 알리까? 하나님 앞에 은총을 받은 자, 은택을 입은 자, 사랑을 받은 자, 사랑받는 어원 누가, 사랑받는 제자 요한, 이렇게 나가잖아요. 하나님께 사랑을 받은 사람은 다르다. 레아가 못생겼지만은 안 생겼지만은 라헬은 너무 예뻤지만은 하나님께 은총을 받은 게 레아잖아요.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 주님 앞에서 은총 입은 줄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이 함께가 최고라니까요. 함께 행하심으로 나와 주의 백성을 천하 만민 중에 구별하심이 아니니까. 사랑받은 은총 입은 하나님의 백성은 거룩한 나라요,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백성으로서 구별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세상적인 가치관, 세속적인 세계관, 인생관을 가지고 살아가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보면 얼마나 지금은 뭐 사람이 다 지 맘대로 지 맘대로 개성 만점, 개성 만점. 옷을 어떻게 입고 다니든지, 뭐 무슨 취미 활동을 하든지 지 맘대로 지 맘대로. 그럴 때 믿음의 사람은 조금 달라야 되는 거예요. 저희는 왜 저런 걸 안 좋아할까? 저 사람이 왜 저런 걸 싫어할까? 교회 다니니까, 포도원교회 집사니까. 다른 게 있어요. 다른 게. 그게 여기에 은총 입은 주의 백성으로서 세상과 구별된 가치관, 세계관, 인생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것이 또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증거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한다는 그 사인이라. 하나님을 함께 하려고 하면 다른 것을 떠나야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려고 하면 다른 것을 사랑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최고의 선택은 포기다 이러잖아요. 최고의 선택은 항상 우리가 포기하는 게 많아야 돼요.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건 내려놓고 내려놓고 주님을 붙잡는 거예요. 아기들이 손에 사탕을 가득, 가득 잡고 엄마 손을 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사탕을 놔야 엄마 손을 잡는 거예요. 십팔 절 모세가 이르되 원컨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여주세요. 주의 영광을 내게 보여주세요. 본때가 있는 사람은 다른 거예요. 본때가 있는 사람. 하나님의 영광을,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아 안 사람은 하나님이 얼마나 대단한 분인가를 만나본 사람, 깨달은 사람은 다른 거예요, 살아가는. 그래서 모세가 주의 영광을 보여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주의 영광을. 그래서 사람이 이렇게 어떤 일을 할 때 단계가, 첫째 단계는 주님의 영광을 목도해라. 하나님의 영광을 미리 보는 게 중요해요. 본때가 생기는 거예요. 주의 영광을 목도해라. 그리고 어떤 할 때 이슈를 선점해라. 그리고는 일을 주도적으로 해라. 그리고는 압도적으로 해라. 올인을 해서 모든 걸 쏟아서 주의 영광을 먼저 바라봐라. 그리고 일을 할 때 매도 먼저 마는 게 아니라 이슈를 선점해라, 주도해라, 목도해라. 이런 단계를 거쳐가는 사람은 세상에 이길 수가 없습니다. 주의 영광을 내게 보여주옵소서. 십구 절. 그럼 하나님께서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시, 베푸신다. 성경의 큰 원리가 그런 거죠. 사랑하는 자를 사랑해 주시고 찾는 자를 만나 주시고. 시편 십팔 편에도 보면 거룩한 자에게는 주님이 거룩하게 나타나시는 거예요. 깨끗한 자에게 깨끗하게 나타나시는 거예요. 근데 사악한 자, 사악한 자, 속이고 악한 사람에게는 심판하신 하나님, 거스리시는 하나님으로 나타나시는 거예요. 내 하는 행동에 따라서, 내 마음 그릇에 따라서 만유에 충만하신 주님이 내게 나타나시는 게 다양한 거죠. 하나님은 한 분이신데 내가 어떤 하나님을 믿느냐. 평생을 선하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을 믿고 살아간 사람이 있고, 평생을 심판하시고 갈구시고 추적 육십 번 하시는 무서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다는 거예요. 긍휼히 여길 자, 불쌍히 여길 자를 반드시 불쌍히 여겨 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을 십구 절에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 영광을 보여달라고 하니까 이십 절에 네가 내 얼굴을 못 본다. 나를 보면 살 자가 없다. 이십이 절 내 영광이 지나갈 때 하나님께서 너를 반석 틈에, 그 틈 속에 간직하면서 내가 너를 덮었다가 이십삼 절에 손을 거두리니 네가 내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 너무나 어마무시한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 얼굴을 봤다간 다 죽어버리니까 하나님의 그 영광의 본체를, 맛배기를, 뒤를 등을 보겠다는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주님을 이렇게 만나갈 때 조금씩 만나가는 거예요. 주님의 발등상, 주님의 무릎, 조금씩 주님을 만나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 작은 눈알로 담을 수가 없는 거예요. 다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태양을 뭐 쳐다볼 수가 없듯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조금씩 보여주시는, 조금씩 맛, 맛배기를 보여주시는. 그래서 성도의 삶은 무슨 일을 하든지 Soli Deo Gloria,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주를 기쁘시게 하는 마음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하는 대로 살아가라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하나님 대신에 엉뚱한 금송아지를 사랑했다가 혼이 났잖아요. 하나님 우상숭배하는 걸 가장 싫어하시는 거예요. 질투하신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아, 모세는 평생을 기도하구나, 중보 기도하는구나. 자기 잘 되려고 기도하는 게 아니고 백성들을 용서해달라. 이 무지몽매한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달라. 은총을 베풀어 달라는 거예요. 백성답지도 못한 것들이지만 주님의 백성으로 삼아달라는 거예요. 여겨달라고 계속해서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고 뜻을 돌이켜가지고 내 너희들하고 상종은 안 할란다. 내 니하고 안 논다. 그랬던 주께서 내가 직접 너희와 같이 가리라. 내가 너희들에게 안식을 주리라. 쉬게 하리라. 거듭거듭 모세의 그 중보기도, 또 하나님의 확답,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라. 결단코 떠나지 아니하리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라. 이런 하나님의 그 계속되는 그 사랑의 언약.
또 모세는 포기하지 않고, 어떻게 보면 참 징그럽지 않겠어요? 아우, 이것들 내가 봐도 징그럽다 이래가지고 하나님 막 조져버리세요. 저 막 불평하고 이런 것들 막 싹 쓸어버리세요. 이렇게 하지 않고 징그러운 백성들을 계속 또 사랑합니다. 내 백성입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 딸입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그런 그 모세의 중보자, 인도자, 그리고 하나님의 그 사랑이 질 수밖에 없는, 결국 사랑에는 그냥 하나님은 지고 마는 거예요. 야곱의 그 사기꾼 같은 놈이, 놈이 이러면 안 되지만 야곱의 이름 자체가 속이는 자, 사기꾼이지만 그 사기꾼 같이 그렇게 해도 하나님이 쏘아주는 거예요. 쏘아주고 져주면서 그 사기꾼이 사랑꾼이 되도록 변화의 과정을 겪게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오늘 세일의 특새가 마지막 날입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완주해 오신 우리 성도님들 감사를 드립니다. 또 우리 장로님들하고 몇 분들, 권사님, 장로님들 몇 분들이 새벽마다 차량을 해요. 김해 쪽은 얘기 들으니까 뭐 세 시경이 나온다더라고요. 김해의 그 박비송 권사님하고 김해는 세 시쯤 나와가지고 교회 와서 기도하고, 그리고 이제 김해는 또 빨리 들어가야 되니까 차가 막혀서. 야, 새벽에 특별히 우리 장로님들, 또 안수집사님들, 권사님, 김해가 권사님이 운전을 하시는 차량 봉사해 주신 분들, 또 식당에 매일같이 뭐 비록 컵라면이지만 맛있잖아요. 컵라면도 컵라면 얼마나 맛있다고 한 번씩 먹으면, 집에서는 먹지 말아지만 교회 와서는 먹으면 돼요. 그래서 컵라면하고 또 아침마다 식당에 봉사, 우리 방송실도 우리 교회 방송 시스템이 복잡합니다. 우리 방송 시스템이 서너 명이 덤벼도 네 명, 다섯 명이 덤벼야 돼요. 화명팀, 드림팀, 음향팀, 영상팀이 다 이 시스템이 굉장히 복잡해요. 방송팀 너무나 수고를 많이 하셨습니다. 출석 체크, 자기가 하는 거 출석 체크를 하신 것을 주일날 오시면 주일날 드림센터 비원에서 선물을 가지고 어, 현장 박치기를 합니다. 출석표를 내시면 선물을 바로 드립니다. <laughs> 바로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바로 안식을 주리라, 이렇게 됩니다. 영상 성도님들, 우리 교회는 나들목 교구라 그래요. 나가도 복을 받고 들어가도 복을 받는 나들목 교구들 등록하신 영상 성도님들은 이번에 성탄 선물하고 함께 몽땅 우편으로 전부 다 보내드릴 그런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자기 출석 체크 가지고 이번 주일날 낮에 비완에 오시면 선물로 이렇게 준비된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뭐 선물 받으려고 우리가 기도하는 건 아니지만은 보너스로 주시는 거고, 우리 교회의 특징이 새벽 기도가 뜨겁다, 대표 기도가 짧다, 또 하나가 뭐지요? 앞자리부터 앉는다. 그리고 네 번째가 누가 그러더라고요. 퍼주는 교회라. 퍼주는 교회. 옛날에 우리 교회가 덕천성전에 조그만 할 때 팔십 몇 개 교회를 도와줬어요. 전국 우리 교단에서 덕천성전에 우리가 큰 거게 아닌데도 전국에서 우리가 베스트 파이브에 들어갔어요. 우리 교회가 선교하고 이러는데 그만큼 많이 우리가 퍼주는 교회. 그래서 또 지금까지 복을 받았고, 이번에 특별히 여러분 세일의 특새 때 새벽기도 헌금하시고 또 온라인으로 여러분 헌금하신 거, 이것을 세 가지 우리 지역의 취약자들 위해서, 또 작은 교회를 위해서. 작은 교회 심각한 건 말도 못합니다. 지난주도 목사님 네 분이 자기들 교회에서는 문을 닫고 우리 교회에 오셔가지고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우간다, 아프리카 우간다에 이번 주일날 이 자리에서 저녁 예배 때 삼억 원 그 전달, 전달식을 하고 현지에 그 선교사님이 오십니다. 제가 케이더블유엠에이 법인 이사예요. 세계 선교협의회 수많은 의료 선교사들, 수많은 선교사들 봤지만은 참 멋쟁이 선교사가 김진현 선교사예요. 그 가서 동서가 죽고 청년 데려갔는데 청년이 죽고 그 아프리카 우간다의 순교를 두 명 무덤을 만들어 놓고 거기서 목숨을 걸고 에볼라, 에볼라 바이러스, 바, 뭐지요? 말라리아, 이 오, 오미크론, 이, 이거는 뭐 관심도 없는 거예요. 거기서 목숨, 교회를 지금 천 개 이상 짓고, 이제 이번에 형님이 이번에 장로님이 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형님 축하도 할 겸 또 우리 교회 이제 이번 주일날 저녁에 오십니다. 그런 분들 보면 막 엎드려 절을 하고 싶은 거예요. 어떻게 저렇게 살아갈까? 목숨을 걸고 살아가는데 실제적으로 너무나 많은 열매들이 있고 순수하게 선교하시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 교회도 땅끝까지 끝날까지 말기 찬섬, 말씀과 기도와 찬양과 섬김의 사역에 연례 없이 빠짐없이 계속해서 주의 일을 잘 감당하고, 또 이번 애들이 어제 수능이 끝났지만 이제 시작에 불과한 거예요. 애기들이, 이 아이들이 언제 대학 가가지고 언제 취직해가지고 언제 군대 가가지고 언제 시집 가가지고 언제 이혼, 아 이혼은 아니고 <laughs> 언제 재혼해가지고, 참 산 넘어 산이 인생길이에요. 우리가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자녀들을 위해서 한순간도 기도주를 놓는. 여러분 육십까지 죽을 병이 안 걸리면 칠십까지 후딱 지나간다 그러잖아요. 칠십까지 내가 암이 안 걸리면 팔십까지 후딱 넘어간다 그러잖아요. 그러나 그 중간에 어느 한 해에 내가 죽네 사네 건강검진이고 나발이고 마 신내 마 치아픽이다. 그때 암이 착 달라붙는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기도의 틈을, 마귀에게 틈을 주면 안 되는 거예요. 항상 기도해라. 쉬지 말고 기도해라. 범사에 기도해라. 그래서 우리가 세일의 특새는 끝나지만은 변함없이 또 기도의 줄을 팽팽하게 당기고 말씀과 기도 가운데 기어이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일의 특새 동안 함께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하고 금송아지를 만들고 하나님 속을 썩이고 사랑의 파트너를 교체해버리고 할 때도 모세의 눈물의 중보기도를 통하여 기어이 용서해 주시고 마침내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친히 가리라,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약속해 주신 주여, 저희들에게도 이번 세일의 특새를 통하여 하늘의 소리를 들려주시옵소서. 개인적으로 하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확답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건강의 문제, 물질의 문제, 가정의 문제, 직장 사업장의 문제, 인간관계의 모든 문제들을 주님 만져주시옵소서. 고쳐주시옵소서. 관계를 복원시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들이 내뿐만 아니라 또 다른 이웃을, 가족을, 교회를, 나라를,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는 중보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세계 열방을 가슴에 품고 나아가는 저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 포기할 수 없는 우리의 자녀들입니다. 자녀들을 주님 손에 맡깁니다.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부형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받으시고 수능 이후에 방황하는 이들 없게 하여 주옵시고 주의 길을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전도의 문을 활짝 열어주셔서 이 땅에 이 부산, 김해, 양산, 경남, 울산 이 땅에 지옥 갈 백성들이 없도록 우리 포도원교회가 이래 앞장서서 사랑과 행복의 초대를 통하여 새 생명의 역사가, 구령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시고 부족한 저희들에게 생명을 붙여주시옵소서. 전도의 문을 활짝 열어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또 건강 주시고 기도할 마음 주셔서 감사합니다. 화명성전에 드림성전에 영상으로 나와서 부르짖는 주의 자녀들, 우리 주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존귀 찬양 감사 영광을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 구별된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어렵고 힘든 가운데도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올려드린 작정 예물, 선교 예물, 구제 예물, 오 주여 감사의 제목 제목들을 기억하여 주옵시고 일평생을 섬기며 살아갈지언정 빌어먹을 일 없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찬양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